근데 실장님, 요즘 우리 다른 직원은 다 쉬는데 왜 우린 안 쉬노?
유튜브는 계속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뭐 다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른 직원 다 쉬고 저희만 이렇게 나와갖고 영상 찍고 영상 올리고 있네요. 예.
아니, 코로나 때문에 저희 빼고 다 쉰다 해서 <laughs> 우리 백만 맨날 출연한다면서.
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나만 일하는 것 같아가지고. 예. 안녕하세요. 국제테이핑의 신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짠! 무릎이 흔들리는 거, 뭐 무릎이 아니면 탈구 이렇게 빠, 살짝 빠지는 거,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오늘 재료는 C-Tape. C-Tape로 이렇게 고정하는 방법이요. 근데 C-Tape를 감기 전에 이렇게 먼저 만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키네시오를 먼저 감으신 다음에 고정하는 거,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C-Tape로 고정하는 방법은, 자, C-Tape를 좀 무릎 내 키네시오 붙인 라인만 좀 잘라서 X자로 이렇게 사선으로 하나, 반대쪽도 사선으로 하나, 이런 식으로 X자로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시는 거예요. 무릎이 안쪽으로 흔들리지 않게끔. 근데 이제 무릎이 좀 크시거나 근육이 좀 많으신 분들은 겹을 좀 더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 한 겹 더 좀 더 튼튼하게 하실 수 있겠죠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기둥 세, 세워주시면 돼요. 만약에 이제 외측으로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외측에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시면 되겠죠? 만약에 이제 양쪽 다 많이 흔들린다 그러면 양쪽 다 이렇게 X자로 기둥을 세워주시고, 자, 이제 마무리로 위에 다리를 좀 살짝 접어놓고 위에 한 바퀴 이렇게 감으실 때는 최대한 힘을 많이 빼주시고 감아주시는 게 좋아요. 무릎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접는 거랑 되게 불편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힘을 많이 빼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무릎이 접고 피는 데는 그렇게 불편한 점이 없지만, 무릎이 이제 뭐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지탱을 할 때 이렇게 흔들리는 거를 C-tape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내측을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외측으로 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까처럼 C-tape를 잘라서 기둥을 이렇게 X자로 X자로 기둥을 세워주시고, 아까는 안 알려드렸는데 이게 시, 이걸 C테이프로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마무리를 지으면은 조금 C테이프 자체가 늘어나지 않는 테이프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그러신 분들은, 불편한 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키네시오로 한 바퀴씩 감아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위에 그냥 팔자로 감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부러 지금 끊었어요. 그냥 팔자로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끝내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일부러 끊어서 한 바퀴씩 감는 걸로. 이러면은 끊어서 하실 때 좋은 점은 뒤에가 많이 안 감기기 때문에 접을 때 조금 불편한 걸 좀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외측도 고정을 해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무릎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고정력이 좀 더 센 걸 원하시면은 C테이프를 좀 여러 겹 사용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, 또 C테이프를 이제 감아주는 것도 C테이프로 하시면 좀 더 강한 고정력을 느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키네시오 테이프로 한 바퀴씩 감아준 거는 부드럽게? 어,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고정 방법이에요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무릎 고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자, 다음에는 지금은 제가 내측, 외측만 알려드렸는데 다음엔 뭐 전방 아니면 후방까지 해가지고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.